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더빅입니다. 오늘 또 역시 낚시를 가볼 겁니다. 지금 3주째 꽝을 치고 있어요. 지금 3주째 꽝을 치고 있어서 영상을 못 올리고 있는데, 오늘은 꼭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가는 낚시도 일단은 볼락 낚시고요. 가서 오늘은 꼭 볼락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거의 한 23일 11시 23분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갈 목적지가 조금 멀어요. 저번에도 이제 먼 데를 갔죠. 부산을 갔었는데 부산 이제 조금 부산보다 조금 더 위 울산으로 갑니다. 이번에 울산으로 가는데 또 혼자 가면 또 못 잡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 첫 영상에 등장했던 우리 빵형 같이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오늘 또 부림을 받아왔습니다.
힘들 때나 즐거울 때나 함께하는 낚시 파트너 빵형입니다. 네, 뭐 저희 둘 다 초보기 때문에 잡을지 안 잡을지 모르겠지만 이번에는 꼭 잡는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이제는 외장하드로 영상이 갈 수 없습니다. 더 이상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꼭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번에 말한 거 <laughs> 저번에
아, 현이가 입수를 하겠답니다.
제가 영상을 이제 어떤 식으로 찍을까 막 생각하면서 있는데 갑자기 빵형이 말을 하더라고요. 아, 이번에 가가지고 못 잡으면 입수하겠다고. 아, 근데 저희가 이번에
이번에 한 마리도 못 잡는다? 원투든 루어든? 저는 입수합니다.
원투도 포함시켜서?
아, 그렇죠. 루어는 아예 할 줄을 모르니.
루어로만 하는 게 아니라?
그렇죠.
루어로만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볼락 낚시 영상인데 볼락이 아니라?
아이, 저는 장래가 좀 있지 않습니까? 저는 루어 자체를 할 줄 아는 문해입니다, 문해.
근데 이번에 빵형이 볼락 낚시를 안 해봤어요. 그래서 볼락을 처음입니다. 빵형은 처음이기 때문에 못 잡을 수도 있어요. 근데 못 잡으면 어쨌든 뭐 루어든 원투든 못 잡으면 입수를 한다고 하니 또 영상각, 또 동생 영상각을 또 야무지게 만들어줍니다. 아무튼 저희는 이제 출발하고 도착해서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가자! 잡자!
<laughs> 자, 여러분들 지금 드디어 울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울산에 도착을 해서 갯바위나 외항 포인트 말고 먼저 내항에서 오늘은 조금 던지다가 지금 자러 갈 생각이에요. 바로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캐스팅.
지금 시간이 몇 시인가요?
1시 55분입니다. 1시 55분.
지금 시간이 1시 55분. 1시 55분이고 지금부터 해서 이따가 저녁 피딩까지 일단은 좀 해보고, 만약에 안 나온다 그러면은 포인트 이동을 저녁 시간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수
무조건 잡습니다. 지금 세팅 다 해놨어요.
오늘 무조건 잡아야 돼요. 저는 어제 이제 젖보를 잡았기 때문에 입수 일단 면제가 됐습니다.
원투.
뭐 아무튼 뭐 여기 입수할 때는 많으니까 일단은 바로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적의 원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루어로는 못 잡을 수도 있으니까 지금 원투로라도 잡는다고 지금 말합니다. 예, 아무튼 시작해 보겠습니다. Go!
화이팅!
화이팅! 어제 저녁에 채비를 좀 해놨기 때문에 오늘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겁니다. 입수 안 하겠다는 굳은 의지! 원투! 아, 첫 캐스팅부터 총 쏘는 거 아니겠지?
아이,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첫 캐스팅부터 총 쏘면은 살짝 슥이 나가.
와, 이거 자세가 좀
캐스팅! 아이, 좋아 좋아.
정도.
자, 그러면 저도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캐스팅! 오케이. 일단 낮에는 볼락 보기가 좀 힘드니까 조금 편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래도 여기 여밭이 좋아서 오늘 뭔가 기대를 좀 해봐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뭔가 오늘 느낌이 좋아. 어? 아, short bite! Short bite! 또 short bite! 아, 숏 바이트가 지금 계속 났습니다. 좀 더 던져보다가 계속 저거 하면은 바늘 조금 더 작은 걸로 일단 바꿔줘 볼게요. 아, 이 숏 바이트가 나에게 이 또 희망을 또 안겨주는구나. 안 되겠어. 바늘 조금 더 작은 걸로 바꿔봐야겠어.
야, 근데 이거 무겁나?
그 입수하기 싫으면 빨리 빨리 잡아. <laughs> 왔다! 왔다! 진짜 왔다! 이거는 물었다. 뭐야? 아, 얘가 돌에 박혀 있었어. 오, 볼락! 여러분들 바로 왔습니다. 근데 입 옆에 싹 걸렸네요. 바로 볼락 나왔습니다. 얘 얘가 먹고 바로 박혀가지고 한 15? 15 정도 될 것 같은데, 얘는 일단 킵 해놓을까요? 들어가! 살아있어. 아, 좋아요. 자, 저는 또 오늘 또 입수가 면제네요. 지금 해가 넘어가서 그런가. Short bite nice! 탈탈. 아, 근데 빠진 것 같은데? 아닌가? 너 왜 탈탈탈 안 걸리니? 젖볼이네요, 젖볼. 야, 여기 포인트 좋다. 아이고. 야, 미안해. 살아있니? 잘 가네. 좋아, 좋아. 아, 포인트 좋습니다. 아, 이거 빼줄라 그랬는데 알아서 빠져갔네요. 야, 원투 필요 없다. 어? 원투 필요 없어요. 나이스. 나이스. 근데, 아, 젖볼밖에 없다, 지금. 그러니까 지금, 아, 조금 볼락이 젖볼밖에 없네요. 아, 이거 잘 보일라나? 사이즈가, 아, 볼락이라고 하기도 뭐한 사이즈가 나와버렸어. 잘 가라이. 아하, 또 조금 숨었나? 아이, 또 엉아 무서워가지고 숨어버렸구만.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아, 근데 얘도 젖볼. <laughs> 지금 여기 작은 거밖에 없나 보다. 예, 작은 애들밖에 없나 봐요. 아, 오수. 저 오수인가? 아, 육수네. 육수. 잘 가.
아, 좋아, 좋아. <laughs> 아니 형, 왜 그렇게 불쌍하게 앉아있는데?
가져오면 되잖아.
그러니까 아직 시간 많아.
맞지?
아직 한 4시밖에 안 됐을걸?
얼마 안 됐어, 얼마 안 됐어.
그러니까 지금 한 4시밖에 안 됐을 건데.
아,
아, 아직 형 2시 40분이다. 4시도 아니다.
40분? 아, 좀 멀었어.
아직 시간 많다. <laughs> 아직, 아이, 시간 많다. 왔다. 아니, 내가 왔다고.
아,
<laughs> 아, 근데 저 볼밖에 안 나온다. 야, 철수. 예, 근데 여기는 이제 작은 애들밖에 없나 봐요. 바로 살려주겠습니다. 떨어져. 살아갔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아주 포인트 좋습니다. 갯바위도 뭐 이렇게 많이 위험하지 않은 것 같고, 해면에 지금 뭐 텐트 치고 장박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래서 낚시하기는 엄청 좋은 포인트인 것 같아요. 또 민박이랑 펜션이랑 이런 것도 잘 구비되어 있고, 조만간 또 한번 와야겠네요. 저 오늘 물때가 4물이고, 4물에 수온이 14도 찍혀 있었거든요. 아, 근데 좀 큰 게 나와야지 이제 저쪽에서, 나중에 이제 조과 사진을 보여드리는데.
온다. 아, 이거 봐, 온다 했잖아, 내가.
왔어?
어? 온다 했지? 어? 너 온다 했어, 안 했어?
오! 저볼.
온다 했어, 안 했어, 내가.
<laughs> 아, 보여주고, 보여주고.
어? 아, 이렇게.
보여주고.
아, 온다 했지 않습니까, 제가. 또 잡았습니다. 잡기만 하면 되지, 뭐. 물고기 크기가 뭐가 중요한데.
<laughs> 입수면 했다, 입수면 했어.
<laughs> 어? 물고기 크기가 뭐가 중요한데, 어?
<laughs> 야, 진짜 여기 초심자 포인트다.
잡기만 하면 되지. 어.
발판도 너무 좋고, 진짜 여기 낮에부터 볼락이 뭐 조그만한 거긴 하지만,
내가 아까 여기다가 풀어줬는데 쑥 사라지더라, 순식간에.
봐봐, 돌 밑으로 숨잖아.
그러니까 습성을 알아보려고 내가 한 마리 던져봤지 저기다.
그러니까 이게 여기가 진짜 발판도 좋고 초심자 포인트로 너무 적합한 그런 포인트입니다. 물론 지금은 조금 볼락 사이즈가 작은데 조금 더 지나고 조금 더 수온이 내려가거나 뭐 추워지면은 충분히 조금 더 커질 것 같은 그런 느낌?
잘 봐.
뭐 제가 잘 모르지만, 저도 초보자라 잘 모르지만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발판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양쪽으로 지금 화장실이 있어서 화장실 상태도 엄청 깨끗하고, 아, 여기 포인트 너무 좋습니다. 제가 첫 영상인가? 그때 I love 후포라 그랬는데 오늘은 I love 울산입니다. <laughs> 물론 너무 멀다는 게 조금 제가 사는 지역에서는 너무 멀다는 게 조금 흠이지만, 어우, 저 애들이 아주 그냥 오늘 또 크리스마스 이브 아닙니까? 크리스마스 이브 이브날 우리 빵형이랑 같이 또 즐거운 낚시. 와이프랑 같이 오려고 했는데 와이프는 빵형 가는데 자기가 뭐하러 따라가냐고 안 온다 그래서 두고 왔습니다. 캐치크로우 지그 헤드 2개 지금 준비해왔고, 아 근데 1 오케이 왔다이 왔다 달달달달달 달달달달달 왔다이. 오, 이거 조금 살짝 치는데 어딨노 어딨노? 어이 왔다 왔다리 왔어 왔어. 사이즈 괜찮은데? 자, 사이즈 좀 되는 거 왔습니다. 아, 오늘 타작 한번 해보자. 그 혹시 추천 안 누르신 분들 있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오, 뭐야? 어? 아, 이거 볼락 아니다.
뭐가 물었을까?
아, 이거 볼락 아니다. 어? 아니다. 볼락인가? 아, 볼락이네, 볼락이네. 어, 근데 사이즈 좋은데?
그래?
어, 이 던지자마자? 어?
오, 사이즈 괜찮은데?
아, 이거 우럭이다.
어, 그네.
구수째, 구수째. 이건 한 20 되겠다. 구수째. 이 맛에 낚시한다. 이 맛에 낚시합니다. 이 맛에. 야.
엄마하고 애기하고 같이 잡혔네.
<laughs> 뭐야, 이 사이즈 차이 뭐야?
어?
어?
아니, 엄마가 잡혔으면은
자, 바로 킵해줄게요, 일단. 근데 이제 낚시 갈 때 방송을 키려고 했거든요? 근데 3주 꽝을 쳐버렸어. 그래가지고 오늘 이제 온 김에 아까 이제 볼락 나오는 거 확인하고 젖볼이라도 나오는 거 확인하고 지금 이제 방송을 킨 겁니다.
저거리다 길게 잡아야 되나?
아, 이거 을왕리 말고 그냥 그 주변에 가도 될 듯? 조만간에 서해 쪽에 우럭 탐사하러 갈 거니까 그때 한번 같이 가자.
예.
살짝 조금 있으면 이제 집어는 켜야겠다. 나이스! 왔다! 아, 좋아, 좋아. 아, 이거는 사이즈 좀 된다. 10cm 넘었다. 야, 좋다.
와, 사이즈 좋은데.
볼락 11수. 아, 솔직히 이제 몇 수인지도 모르겠어요. 이제 몇 수인지 모르겠습니다. 잘 보이죠? 여러분들 볼락 나왔습니다. 아, 좋습니다. 영롱하다, 영롱해. 예. 바로 킵해 드릴게요. <laughs> 아, 진짜 잘 나온다.
좋네, 이 자리.
여기 완전 괜찮은데? 진짜 이거 초심자 포인트다, 이거.
일단은 끝이 났고, 어떻게 지금 영상이 지금 잘 보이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영상이 잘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아따, 뭐 사이즈 큰 것도 많이 잡았다.
지금 일단은 이 친구들이 다 살아는 있는 것 같거든요. 다 살아있는 거. 근데 배는 뒤집었는데
살아있어? 이거 풀어주면 다 살아나?
기복에 해놨는데 좀 빨리 얘네들의 수명을 저거 한 건가 모르겠는데.
두 마리.
자, 여러분들, 낚시가 끝났습니다. 오늘 정말 손맛 진짜 제대로 봤습니다, 여러분들. 예, 여기는 일단은 울산 당사항 해상 낚시공원 쪽에 있는 작은 갯바위였고요. 초보자도 진짜 와서 마리수를 제대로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였습니다. 제가 이때가 이제 볼락 낚시를 다여섯 번밖에 안 다녔거든요. 근데 이 정도 마리수를 할 수 있다? 아, 진짜 엄청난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도 나중에 기회가 되시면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는 양쪽으로 화장실이 있어요. 당상 해양 낚시공원 화장실 하나 있고, 오른쪽에도 이제 화장실, 공중 화장실이 있습니다. 상태는 아주 청결적이에요. 차에 와서 영상을 확인해 보니까 고프로로 찍은 영상이 없어요. 그래서 아마도 이제 편집이 라이브 방송한 걸로 이제 편집이 될 것 같은데, 다음에는 조금 더 <laughs> 신경 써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3주 만에 영상 건졌는데 진짜 이런 실수를 하다니 진짜 더비 진짜. 아무튼 오늘 입수 공약을 걸었던 우리 빵형,
아, 뭐 볼락만 해도 한 열댓 마리 잡았습니다. 그래도.
<laughs> 또 이제 입수 공약 걸었던 빵형이 또 볼락을 잡았기 때문에, 저도 물론 볼락을 많이 잡았기 때문에 오늘 입수를 하지 않았습니다. 아무튼 이번에 낚시 정말 재밌게 했고, 다음 영상에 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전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